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자대님, 제트제이님, 오세훈님, 안유돌님이 요청해주신 퀘스트 드루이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두 가지 버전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 버전은 좀 많이 알려진 원래 퀘스트 드루이드고요. 두 번째 버전은 놈이랑 파오리스를 써서 뒷심이 훨씬 강한 그런 드루이드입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단 퀘스트는 유지해야 되고 나머지 세 장은 너무 되-, 무거운 카드이기 때문에 다 교체를 하도록 할게요. 어, 상대도 퀘스트. 일단은 첫 턴에 미지의 잠재력 내고 다음 턴에 수성, 다음 턴에 뜻깊은 원정 내야겠네요. 퀘스트를 사용하는 만큼 퀘스트를 빨리 끄는 게, 빨리 깨는 게 중요합니다. 자, 원정부터 써볼게요. 후반에 드로우가 딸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육성을 골라 놓을게요, 제가. 자, 일단 퀘스트 한번 깼고요. 이러면 수정상인 내줘야죠. 드로우도 봐주면서 퀘스트도 깰 수 있죠. 나이스. 안 잘리면 이득이에요. 나이스. 못 자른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영능으로 돌아갈게요.
이거 재밌겠군.
그럼 또 퀘스트 깨지죠? 비밀. 일단 다음 턴에 동전 한 입에다가 육성 쓸게요. 동전 한 입에다가 육성. 여기서는 마나 수정을 얻는 게 낫죠. 카드 이미 많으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로 삼행, 아, 사-, 할 수 없죠. 근데 많이 낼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퀘스트를 깹시다. 여기서. 나이스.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이건 내 거다. 오, 이것도
어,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휘둘러치기 각이 좀 이쁘게 나온대요. 휘둘러치기 각이 너무 예쁜데요, 이건? 일단 휘둘러치기를 먼저 써주고 정신자극에 오아시스 정령 내고 다음 턴에 또 아누, 또 복사된 걸로 또 내도록 할게요. 이거 또 내면 되죠, 이걸로.
벼락 맞을 준비됐어?
확실히 무섭긴 한데 오아시스 정령이 또 있기도 하고 천벌이 있긴, 있기도 하니까 천벌부터 먼저 써볼게요. 천벌 사 뎀이죠? 드로우도 볼 수 있어요. 심지어 세나리우스. 일단은 오아시스 정령 내야죠. 오 다시 육 두 마리 개꿀이죠. 딜누적. 와, 진짜 센데요? 전설하수인 복사. 그 복사해봤자 다음 턴에 제가 세나리우스로 내버리면 게임, 게임 끝이죠 그냥. 퀘스트 되게 늦게 깼어요. 오리까지. 와, 도발벽을 제대로 세우겠다 뭐 이런 거겠죠?
빨리 결정해야. 영리한 판단.
아! 세나리우스 보여줬어야 되는데. 어, 후공이 좀 더 좋은데 하필 성공이네요. 후공이면은 퀘스트 진짜 빨리 깰 수 있거든요. 꽤 걸어주고 다음 턴부터 거의 뭐 할 수가 없겠네요, 플레이를 제가. 내가 또 턴 좀 깨야죠.
이거 재밌겠군.
영능 써서 영체 때려줄게요. 어, 지금 굳이 제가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아, 분광렌즈 좀 너무 사기던데 아까 맞아보니까. 벌써부터 불안합니다 저는. 더한 사기를 벌써부터 당할 것 같아요. 빨리 울음소리를 써서 방어도도를 좀 미리 얻어놓을게요. 와, 분광렌즈로 분광렌즈 백 퍼센트 전세 역전이다 그거 쓰려는 거죠. 아, 이거 게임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정말로. 다행인 거는 저 이번 턴에 탈도스에다가 탈둘러치기 할게요. 탈둘러치기. 와, 탈둘러치기 아니었으면 이거 못 막았겠는데.
코스 남겨야 되니까 여기다가 휘두를 긋도록 할게요. 하고 멀로 그냥 던지죠. 교환 유도해주면 되니까. 자, 일단은 선택은 끝났어요. 그럼 퀘스트 끝났으니까 육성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범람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카드를 사용을 해주고요. 다음 턴에 범람을 써도 되는 거니까요. 자, 상대방 지금 덱 거의 다 썼기 때문에 막아내기만 하면 이깁니다. 아, 파오릭스까지 나왔죠. 이번 턴이 상대 필드에 약하니까 범람을 쓰도록 할게요. 나이스. 문지기 나올 거를 약간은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너무 좋죠? 주문들 아꼈다가 파오리스로 게임 터뜨리면 돼요. 지능검을 한 번 더 내는 판단? 서렌치려는 것 같은데요? 뭐지? 굳이 지능검을 차고 있는데 한 번 더 갈아 끼는 이유는 없을 텐데. 저는 오아시스 정령이나 문지기로 해도 될 것 같고요. 플루브로 파오리스를 두 번 쓰는 것도 방법이네요. 차라리 정령으로 여기서 좀 정리, 정리를 해주고
힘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
다음 턴에 파오리스 또 파오리스 내면 될 것 같아요. 파오리스 냅시다. 와, 대박이에요. 교환을 하고 하는 게 좀 이득이었겠는데 일단 교환할게요. 그러면 이 들창고 있으니까, 아, 얘도 있네요. 그래도 들창고가 더 좋죠, 미라골렘보다.
제피리우스 쓰는 거 보세요. 와, 이거 정리할 수단이 없을 텐데. 황천 나오나요? 이거 설마? 황천 나오면 레전드죠. 아, 황천 레전드. 와, 황천을 뽑아 쓰는 사람이 있다? 어, 하지만 파오리스가 플룹으로 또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건 뭐죠? 속공으로 없애주고. <laughs> 파오리스 두 번은 아무리 상대가 강해도 못 막죠.